이번 시간에는 7장에 있는 Shared Preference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파일과 다른 점은 좀 적은 양의 데이터 혹은 설정값 같은 걸 저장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화면을 미리 준비를 했는데 앱을 처음 연 사용자, 그러니까 사용자가 앱을 처음 열면 이 hello를 보여주고 다음에 두 번째부터는 보여주지 않는 거를 Shared Preference를 이용해서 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hello라고 되어 있죠. 일단 앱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실행시키면 이렇게 hello라고 뜰 거예요. 처음 열 땐 나오고 다음에 두 번째 열면 여기 나오지 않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Shared Preference 사용법은 먼저 Shared Preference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 가져오는 방법은 activity 같은 경우는 get shared preference method를 이용해서 shared preference 이름을 줍니다. 파일명이에요. 여기다 파일명. 그리고 뒤에는 모드라는 걸 주는데 mode private을 항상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preference 요 파일명으로 저장되어 있는 shared preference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 파일이 아니죠. 앱이 열리면 요 파일명이라는 곳에 저장된 값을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value first open인지 shared를 통해서 가져올게요. shared 점 get boolean 값. 여기 뭘로 저장할 거냐면은 키 값, 키 값, 변수 값처럼 키 값으로 이 파일명 안에 저장을 할 거거든요. 일단 저장하기 전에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서 이 키 값을 똑같이 key first open으로 해줄게요. 근데 내가 파일 앱을 처음 설치를 하게 되면 이 파일명에 해당되는 shared preference 파일도 없을 거고 이 키 값도 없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get boolean으로 이 파일에 있는 이 키를 가진 어떤 값을 불렀을 때 없으면 디폴트로 false라고 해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if first open이 true이면 얘를 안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true가 아니면 그냥 두면 되는 거고. 그래서 얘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build Gradle을 설정을 해야겠군요. 아이고, 프로젝트로 되어 있네. 안드로이드로 바꿀게요. Build features, build features, view binding, Sync now 하고 이제 main activity로 이동해서 binding을 하나 생성하고 binding by lazy activity main binding inflate layout inflater set content view에 binding root를 전달하고 first open일 경우만 binding 아까 hello visibility를 view gone을 해서 없애주면 됩니다. 자, 지금 실행을 하면 저장된 값이 없으니까 당연히 보이겠죠. 예, 잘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해도 어디 갔니? 잘 보이고요. 이제 first open 체크를 하는 건 했어요. 그 다음에 한번 열었으니까 이 first open을 true로 바꿔주는 걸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 shared에서 값을 저장할 때는 에디터라는 걸 꺼냅니다. 한 줄로 써도 되는데 이게 구분해서 shared 파일, 그러니까 preference 파일을 가져오고 거기서 수정을 위한 에디터를 꺼내는 겁니다. 그리고 에디터를 통해서 editor 점 이제 put boolean, 이거 boolean으로 쓰기로 했으니까 put boolean의 key랑 열었으니까 true를 바꿔줘야 되겠죠. true 값을 전달을 해줘요. 그리고 editor 점 commit을 해줍니다. 자, 이제 앱을 껐다가 실행을 해보면 이 루트를 쭉 타는 거예요. 그래서 코드가 쭉 진행하다 보면 이 파일을 열고 key first open이 있나 보고 다음에 key first open을 꺼냈는데 이게 true면 얘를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값이 없으니까 그냥 false인 상태로 보일 거고 한번 지나가서 마지막 줄에 갔더니 true를 세팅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이 파일에 key first가 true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앱을 끄고, 자, 앱을 끄고 다시 실행을 시키면 hello가 보이지 않죠. 자, 이거를 실제 이 파일이 어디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Device File Explorer를 열고 데이터 파일을 찾아갔을 때랑 디렉토리 똑같습니다. 데이터 그리고 내 패키지명 com godno shared preference 쭉 내리면 com godno shared preference 있죠. 여기에 디렉토리가 없으면 패키지명 오른쪽 클릭해서 synchronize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shared preference 있죠. 들어가면 파일명이라고 있습니다. 파일명.xml 생성됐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key.first open이 true로 되어 있죠.
이렇게 파일로 생성이 되고 이 태그명이 타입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first open을 문자열로 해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안 열었어. 처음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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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그렇죠. 처음. 그리고 이 값을 문자열로 저장을 해주고 싶을 때 string key first 처음, 그다음 얘가 어떻게 할까요? 처음이 아닐 경우. 그리고 여기는 put 마찬가지로 string으로 key first open에다가 두 번째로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열었을 때는 처음이니까 마찬가지로 처음이 아닐 때만 지우는 건데 처음이니까 정상적으로 보이겠죠. 이렇게 열어볼게요. 에러가 떴군요. 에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getString 당황스럽게 boolean cannot be cast to java lang string 이라고 뜨네요. Shared getString 맞는데? 점 get string 맞습니다. 앱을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앱을 지우고 다시 실행을 해보면 아, 그렇죠. 이 생각을 못했네요. 지금 이 파일명에 저장된 값이 아까 boolean이었는데 그래서 타입 그 같은 키 값에 타입이 맞지 않아서 죽었던 겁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면 파일명에 두 번째라고 적혀 있죠. 얘를 지우고 아이고, 지우고 다시 실행을 하면 파일이 없으니까 처음 가져올 때 이 값은 처음이 되겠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역시 동일하게 hello가 보이고 두 번째 실행을 하면 여기 key first open에 두 번째가 들어가 있으니까 보이지 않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synchronize 해보면 파일명에는 여기 key first open이 있죠. 그리고 하나 주의할 사항은 이 키 같은 경우는 직접 이렇게 key first open, key first open 쓰면 오타가 날 확률이 있죠. 그래서 상수로 companion object로 정의를 해놓고 const val 뭐 key first open, 여기는 오타 나도 상관없겠죠. 뭐 O, O, E, P, N 이렇게 써도 내가 얘를 가져다 쓸 거니까 저기 오타가 다 체크가 되겠죠. key first open, key first open. 네, 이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작은 상태값 같은 걸 저장할 때는 이 shared preference를 활용하면 좀 손쉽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